우리가 알고 전승해야 할 고유의 무형유산 가운데 낙화가 있습니다. 종이와 나무, 천 등의 인두를 달궈 작업을 하는 문화예술인데요. 외면받는 전통예술 낙화의 명맥을 잇기 위해 평생 외길을 걸어가고 있는 낙화장 김영조 선생을 현장 e-사람에서 만났습니다.
천혜의 자연 환경을 자랑하는 속리산. 그 산자락 아래 우리의 전통 문화를 지켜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국가무형유산 136호로 지정된 낙화장입니다. 청림 김영조 선생은 국내 유일의 낙화장입니다. 낙화는 종이, 나무, 천 등의 재료 표면을 인두로 지져 그림이나 글씨, 문양을 그린 작품을 말합니다. 금세 한지 밖으로 뛰쳐나올 것 같은 생생함. 꼬박 1년의 긴 작업 끝에 탄생한 강산 무진도는 작은 부분까지도 세밀하게 표현한 섬세함과 정교함이 백미입니다. 인두 하나로 평범한 한지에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그림의 선을 먼저 그리고 달구어진 인두로 지져 낙화만의 특징이 있는 그림을 완성합니다. 오롯이 달구어진 인두로 종이 태우기를 반복하다 보니 절경이 펼쳐집니다.
근데 이렇게 전통 낙화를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저 하나밖에 없어요. 숯을 피워서 이런 인두를 사용을 해서 하는 거는 상당히 이게 좀 번거롭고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요즘 안 하려고 그러죠.
정밀 기계처럼 매우 섬세한 손놀림으로 한지를 그을리며 수묵화의 농담을 표현하는 낙화장 김영조 선생. 50년 낙화 외길을 걸어온 그의 묵직한 내공이 작품 속에 배어납니다.
배울 때는 무수히 실수를 많이 하죠. 너무 태워가지고 그림이 훼손돼서 다시 그려야 되고, 조금만 이게 집중력이 흐트러지면은 종이가 타버려요, 그냥.
붓과 먹 대신 숯 화로에 달구어진 인두가 수묵화의 유일한 도구이자 재료.
낙화는 비교적 그 도구가 간단해요. 숯과 종이와 인두만 있으면은 가능한 거예요. 불에 대한 온도, 이거를 적절히 활용할 줄 알아야 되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배우는 게 낙화입니다.
촉과 날 부분이 직선이고 면이 평평한 평인두는 굵은 선과 넓은 면을, 뾰족한 모양의 앵무부리 인두는 가는 선과 점을 표현할 때 사용합니다.
그림을 좋아했지만 어려운 가정 형편에 대학 진학을 포기해야만 했던 낙화장 김영조 선생. 당시 19세 청년의 인생을 바꾼 것은 신문 모퉁이에 작게 실린 낙화 수강생 모집 광고였습니다. 그날을 시작으로 50년 넘게 한 길을 걷는 김영조 낙화장. 달궈진 인두 하나로 완성했다고 보기엔 믿기지 않을 정도의 정교한 질감과 표현. 수천만 번의 인두질이 만들어낸 작품은 사진인지 낙화 작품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입니다. 작품은 산수화와 민화의 한계에 머물지 않습니다. 열정과 노력으로 수많은 작품을 탄생시킨 김영조 낙화장.
제가 그림을 배울 때만 해도 그렇게 보수나 무슨 뭐 이런 거에 관여하지 않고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 같으면은 가서 그냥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절대 없습니다. 어떤 경제적인 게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은 아무리 뭐 좋은 것도 배우려고 하질 않는 세상인데, 더군다나 이런 분야는 하루 이틀에 되는 게 아니거든요.
400년 이상의 역사를 지닌 낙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통 예술임에도 불구하고 사라지고 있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에 김영조 낙화장의 뒤를 잇는 이수자가 있습니다. 딸 김유진 씨입니다. 아버지의 대를 이어 낙화의 명맥을 잇고 있는 이수자 김유진 씨는 2003년 본격적으로 낙화와 연을 맺었습니다.
이 전통 방식으로 이 작업을 하시는 분이 국내 우리 아버지밖에 남지 않으셨다는 게 가장 어떤 사명감도 느껴지기도 하고 이어야 되겠다는 강한 그런 계기가 됐고요. 계기가 됐고 그다음에 비록 한색이지만 여기에서도 수없이 많은 질감이랑 이런 색깔들이 나는 거에 큰 매력을 느껴서 여기에 빠져들게 됐어요.
김영조 낙화장과 이수자 김유진 씨가 오늘도 인두를 잡고 작업에 열중합니다. 우리의 것을 지키고자 하는 사명감과 열정 때문입니다.
무형유산을 향해서 간다라고 하기보다는 최대한 낙화의 원형을 제가 이어서 조금 살려보자 하는, 계속 이어가자 하는 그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나 아니면은 이 종목, 내가 하고 있는 이 종목이 사라질 수 있다 하는 그런 게 가장 걱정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평생을 걸어온 길인데 어쨌든 무형문화재라는 막중한 그런 영광을 얻게 됐으니까 그 분야에 더 충실할 수밖에 없고.
이 점점 이게 사라지는 분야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든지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전통 예술을 지켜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도 있고.
뻘건 인두와 한지, 그리고 장인의 열정과 노력이 만들어내는 전통문화 낙화. 뿌리 깊은 우리의 오랜 문화예술이 계승되고 발전해 후대에도 화려하게 피어나길 기대해 봅니다.